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. 하하. 네, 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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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인크래프트 바로 일 점 구 버전, 그러니까 우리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이죠. 자바 에디션 버전의 그 기능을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버전에 할 수 있는 그런 애드온이 있어갖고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뭐 다르다는 거는 없는데 지금 제가 아무런 공격도 안 하고 있죠. 이렇게 여러분들 십자가 있는 표시에서 한번 보시면, 자, 공격을 클릭을 하시면 바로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저기 십자가 밑에 뭔가가 이렇게 차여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그 비슷한 시스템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 소가 있고, 원래는 얘가 한 네 번 정도 공격을 하면 죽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얘를 하나, 둘, 셋, 넷, 네, 조금 더 클릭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죠, 여러분들. 그 자바 에디션 버전이랑 비슷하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컴뱃 시스템, 이 시스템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? 이 검에는 이제 그 공격하는 그 피해 범위가 있어요. 목검을 사, 그리고 돌검 오, 육, 칠, 아, 뭐냐, 어, 이 금검은 사네요. 사. 그리고 다이아몬드 검은 칠, 그리고 네더, netherite 그 검은 팔 데미지가 있죠. 이 데미지들을 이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거를 이제 공격하시면, 이렇게 공격 표시를 하시면 바로 요렇게 이렇게 양날 가르기 같은 그런 파티클이 나옵니다. 이게 그 자바 에디션에 나오는 뭐 그 파티클이죠. 근데 이런 파티클이 나오고, 그전에도 제가 이 자바 에디션 컴뱃 시스템을 이제 command로 만들었었죠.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파티클이 있다는 거. 이게 자바 에디션처럼 이제 바로 한 몹을 쳤을 때 그 주변에 있는 몹이 약간의 데미지를 받는다는 거예요. 바로 이렇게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가장 지금 이제 여기 있는 앞에 한 마리를 한번 공격을 하시면 그 주변에 있는 애가 요렇게 요렇게 데미지를 받습니다. 이게 바로 컴뱃 시스템의 그런 거죠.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비슷한 그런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. 이렇게 애드온으로 만들어진 거 보니까 아주 더 좋은 것 같아요. 오, 이게 주먹은 금방금방 되는데 좀 검은 살짝살짝 느립니다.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 도끼, 도끼는 조금 더 느리다는 거, 이것까지 조금 더 이제 아주 그냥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쵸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럼 이거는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하지만 도끼도 데미지가 더 있다는 거. 그 대신 얘는 이제 주변에 조그만 그런 데미지는 안 준다는 것 같아요. 음, 하지만 이렇게 바로바로, 바로바로 죽습니다. 오, 얘가 피해 강화가 이고, 이 검은 음, 얘는 피해 강화가 없네요. 그 대신 이 도끼는 피해 강화가 같이 껴져 있는 것 같습니다.
Nope.
자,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다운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자바 일 점 구 Combat for Bedrock 이건 있는 거 바로 마인크래프트 피씨처럼 할 수 있는 그거죠. 자, 이거 하는 방법은 여기 밑에 보시면 이쪽에 맨 위에 있는 거 일 점 구 점 자바 Combat System 일 점 십육 점 백 플러스 여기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나와 있죠. 이거 클릭 한번 눌러주시면 이 사이트가 들어가져요. 이 사이트가 들어가지면 Free Access with Ads 이거를 눌러주시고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X 눌러주시면 이제 십 초 동안 잠깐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데 그냥 비슷비슷해요. 그러면 커뮤니티 눌러갖고 이렇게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설치하시면 되겠죠? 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인크래프트, 어, 피에 가장 알맞는 시스템, 이 공격 시스템을 한번 이 애드온을 한번 봐봤는데요. 여러, 여러분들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, 오늘도 짧은 영상이지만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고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. 야, 이렇게 보니까 약간 뭔가 수영 같은데? <laughs> 그럼 안녕. 바이.